마스크 벗어도 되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. 그래서 어린이날에 맞게 피카츄 왕관을 쓰고 망토도 두르고 미키마우스 티셔츠도 입고 미키마우스 반바지도 입었습니다. 그리고 잠깐만. 지금 저희 집 근처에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진짜 자고 이제 일어났어요. 아, 뭐 건물이 새로 생겼네. <clears throat> 잠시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중에도 전화가 와서 잠시 영상이 끊길 수도 있으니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이 밑으로 위로 올리면은, 밑에서 위로 올리면은 <clears throat> 밑에서 위로 올리면은 그 뭐더라? 잠깐만. 아, 저를 기다리고 있는 분인 줄 알고 큰 소리를 냈는데 저를 기다리는 분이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맘마. 아, 이거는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네. 이거 어떡하지? 오만 가지 감정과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데 어떡하지? 아, 이거 끌까요? 그냥 계속 놔둘까요? 네.
꺼야지.
안 나오게만 하면 되는데.
아, 꺼.
꺼야지.